안녕하세요 시우아빠입니다 지금은 막내 처제가 오늘 아침에 출산을 해서 브레비히아 병원에 저희 지금 가고 있어요 저희가 차가 없어서 처형 남편이 저희 태우러 왔어요 그래서 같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음, 아들이 우리랑 똑같이 애기인데 3.2kg로 태어났대요. 우리 시우는 2.6kg로 태어났는데. 저기 농장 길. 어. 아. 너무 빨리만. 네. 시우야, 시우야. 먹어야? 시우도 같이 갑니다. 이제. 음, 요 브레비아 병 가는 길에 저희 농장 가는 길입니다. 여기에 이쪽으로 가면은 저희 농장이 나옵니다. 예. 이쪽으로 가면 저희 농장이 나와요. 음, 우리 아들 잠아요. 그이고 도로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지금 60km로 달리고 있는데 차가 엄청 흔들려요. 엄청 꿀렁꿀렁댑니다. 시우는 카메라만 보면. 적색합니다시야왜카카메만보보안웃웃어 웃어봐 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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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우리 아들 쌍꺼풀이 있다 아이고 아빠는 쌍꺼풀 없는데 엄마 쌍꺼풀인가 봐 아들 쌍꺼풀 있네? 60키로인데 땅이 왜 이렇게 큰걸로 굴러버리지? 음, 이제 병원에 왔어요 저희 막내처제 아기 음. 나왔다 그래가지고 음, 이 정도 규모면은, 음, 작은 건 아닙니다. 지방에서는 되게 큰 편이에요. 음, 저번에 앞전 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희 집 앞에 병원은 되게 작거든요. 그거에 비하면은, 한 5배? 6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음, 작은 병원은 아니에요. 보시면.

nó đó cái <laughs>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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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ôi

아우 사이로 야야 아우 마도다 마다 내게 걔봐나거인아뭐 무로 봐 아빠 아빠 닮았어